예수님의 사마리아 전도를 통해서 문제투성이었던 이 여자는 그리스도라는 인생의 참된 해답을요, 점점 발견하고 고백하고 체험하게 됩니다. 이게요, 사마리아 전도의 목적이에요. 우리가 칠천 목장의 목적이 뭡니까? 이거예요. 요한복음 사 장 구 절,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? 이 사마리아 여자는 처음에 예수님을 딱 만났을 때 그냥 지나가다가 물 한 잔 요구하는 유대인 중에 한 사람, 나그네 중에 한 사람으로 알았던 거예요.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 처음에는 헷갈리던 이 여자가 그리스도라는 인생의 해답을 점점 발견하고 고백하고 체험하게 됩니다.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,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. 내 인생을 알고 있는 사람을 와서 보라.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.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그토록 예언되었던 메시아 그리스도이시다. 정리하면은요, 문제투성이로 살던 사마리아 여자가 그리스도와 대화하면서 그리스도를 점점 발견하고 고백하고 체험을 한 거예요. 여러분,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그리스도를 처음부터 단번에 알 수 없다니까요. 그래서 시간을 두고 계속 그리스도를 들으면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고백하고 체험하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장의 목장을 예수님 재림하실 때까지 하는 거예요.